안녕하세요, 양태상입니다. 음, 지금 아침이라서 좀 부었는데 어쨌든 오늘 리뷰할 제품이 있어서 이렇게 아침 일찍 영상을 틀게 됐어요. 바로 요 메디필 레드 락토 콜라겐 크림을 제가 협찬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 제품은 제가 한, 한 달? 한 달 반 정도 사용을 해봤어요. 이렇게 하나를 다 썼는데 이 하나를 다 쓴 후기를 같이 말씀드리려고 해요. 일단 이 제품은 한번 스펙을 좀 같이 봐볼게요. 자, 프랑스산 콜라겐 탄력 국제 뭐 특허 성분으로 피부의 탄력을 강화시키고 뭐, 뭐 프랑 콜라겐을 뭐 연구해가지고 뭐 콜라겐이 대단하고 뭐 아무튼 그런 제품이래요. 뭐 유산균까지 포함이 되어 있다고 해서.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나 혼자 산다의 손담비가 실제 사용해서 화제가 된 브랜드, 메디필 브랜드이고, 저는 이 영상을 협찬을 받아서 만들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제품의 텍스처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어요. 보여요? 이렇게 흰색 크림에 이렇게 뭔가 빨간색 알갱이들이 있거든요. 이게 프랑스산 뭐 그 저분자 콜라겐 뭐 그거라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피부에 되게 좋은 거. 어 그리고 발림성은 이렇게 보면은 지금 딱 제가, 세, 제가 세수를 하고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발림성은 이렇게 발려요. 약간 어, 수분크림처럼 발려요. 저는 이 제품을 약간 올인원 제품처럼 사용을 하거든요. 굳이 스킨이나 이런 걸 안 발라도 이렇게 피부결 정리나 이렇게 수분감이 되게 많아가지고 굳이 스킨, 토너 이런 것들을 많이 바를 필요가 없이 이거 하나만으로도 올인원이 돼가지고 저는 이거 올인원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얼굴에 다 발라봤는데 보이나요? 얼굴이 이렇게 은은하게 광이 돌아요. 근데 이 광이 이렇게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싹 흡수가 되면서 피부가 좀 쫀쫀해지는 느낌? 그리고 제가 피부 자세히 보면은 뭐 여드름 자국이야 뭐 어쩔 수 없지만 아주 피부 모공이 쫀쫀해져서 싹 들어갔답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한 통을 완전 다 쓸 정도의 제품인 거 보면은 굉장히 피부에 트러블이나 이런 유발도 좀 없는 것 같고, 어 제가 피부가 예민하고 얇은 편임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뭐 트러블이나 뭐 이런 것들 큰 문제점이 없었던 걸 보면은 음, 꽤 괜찮은 제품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메디필 레드 락토 콜라겐 크림 뭐 협찬이긴 한데 어, 저는 일단 한 통을 다 썼어요. 한 통을 다 쓰면서 피부에 문제가 있었던 적 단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만약에 이렇게 좀 수분 크림이나 뭐 콜라겐 크림을 찾고 계시는 분이 있다면은 이 제품을 한번 꼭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그럼 다음에는 브이로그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일단 얼굴 너무 부어가지고 운동하러 가야겠다. 빠이빠이.